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에, 복된 교회 복음선교회도 하나님께 경건하게 오전 열한 시 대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반갑게 또 영상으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면대하고 있습니다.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위에 하나님께서 큰 은총으로 함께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말씀 한 줄 읽고 또한 이렇게 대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하박국은 하박국이라는 그 어, 이름은 포웅, 껴안다라는 뜻이에요. 껴안다. 포웅. 에, 먼저 배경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시대적인 배경이요. 유다의 마지막 왕, 네, 유다의 마지막 네 왕은, 네 명의 왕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백성들을 압제하였던 악한 왕이었다. 이때는 압제와 박해의 시대였고 법과 도덕이 없던 시대였다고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네 명의 왕이 그랬다는 겁니다. 핵심 메시지로 보면은 모든 것을 자신의 선한 계획에 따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시대의 의문에 대한 해답이다. 메시지에 대한 교훈도 있겠죠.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통치하에 진행되는 것이므로 결국 모든 삶은 공정하게 평가받을 것이다. 동시대 하박국서와 동시대 인물로는 예레미야, 다니엘, 예레미야, 다니엘, 그 다음에 에스겔 선지자가 있다고 합니다. 어, 주전 육백십이 년부터 오백팔십구 년에 남유, 남왕국 유다의 선지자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어, 어느 학자가 이렇게 아름답게 또, 어, 이 본문 말씀에 의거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적어놔서 또 함께 이렇게 공유하면서 생각해 봅시다. 대화니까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믿자라는 제목으로 써놨네요. 먼저 하박국은 유다 백성들의 부패를 고발하면서 하나님의 처벌을 호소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동의하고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칠 것이라고 말하셨을 때 하박국은 거의 졸도할 뻔했다. 툭 이렇게 혼절해갖고 쓰러질 뻔했다 인 거예요.
바빌론은 유다보다 훨씬 악하지 않던가? 어떻게 더 악한 자가 덜 악한 자를 심판한단 말인가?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처음과 마지막을 모두 보고 계신다. 하박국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겠지만은 하나님은 충분한 시야를 갖고 역사를 공의롭게 이끌어 가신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을 어느 학자가 써놓은 거고요. 이어서 좀 깁니다. 이것도 하나님 말씀 이렇게 대화니까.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그 의인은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나왔어요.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답변을 해주신다. 이 장에서는 그렇다. 일 장에서 일 장 일 줄에서 십이 줄에서 십칠 줄 말씀에 첫 번째 질문을 했던가 보죠. 아니, 두 번째 질문을 했던가, 두 번째. 근데 두 번째 질문의 답변에 대해서는 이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모든 묵시는 정한 때 속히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신다. 하박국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나왔다는 겁니다. 유다를 친 갈대아인들도 그들의 교만 때문에 파멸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모든 상황 중에서 계속 구원을 얻게 된다는 확신을 주신다. 이어 압제자에게 내려진 다섯 가지 경고가 덧붙여진다. 아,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다섯 가지 경고 내용이 들어있다고 이렇게 이, 이 학자는 이렇게 분석을 해놨습니다. 마침내 하박국은 모든 의구심을 떨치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와 찬양을 올린다. 하박국서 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송시의 도입부에서 하나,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과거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이러한 과거의 사건들로부터 취한 표징으로 미래의 구원을 장엄하게 묘사한다. 종결부에서 하박국은 감동적인 고백을 통해 믿음을 더욱 다진다. 이제 하박국은 하나님 안에 믿음을 두는 법을 배웠고 또한 인간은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따를 때 가장 복되다는 사실도 깨달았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께서 전체 계획을 나타내실 때까지 기다려야 하며 항상 무엇에나 하나님의 방법이 최선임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 그 하박국 당시의 그 혼란상은 하나님 아버지께 보면은 여기 보면은 시대 배경을 보니까 압제와 박해, 왕들이, 왕은 어찌 보면은 백성들을 섬기라고 주신 지도자 아니에요? 섬기는 지도자인데 박해와 함께 여기 보면 압제를 줬으니 도덕이 없던 시대이고 또 하나님을 거부한 백성들을 압제한 어떤 악한 왕들이었는데, 하나님을 거부하고 백성들을 압제했던 악한 왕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믿어. 지도자가 하나님을 잘 믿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제가 이제 믿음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잖아요. 루터의 종교개혁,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바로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써놓은 것을 통해서 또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거기를 통해서 사, 서신서를 통해서 어, 나와 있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쨌든 신구약에 다 들어있는 것이 뭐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입니다. 의신층에 대해서 잘 기록해놨다 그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종교 개혁이 많이 일어나야 되죠. 믿음을 가지고 새롭게 일어나는 건데, 먼저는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해봅시다. 믿음이 뭘까? 여기 의자가 있어요. 이렇게 의자가, 여기 의자가 있습니다. 지금 의자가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일단 봤어요. 안 보고는 또 안 앉으겠잖아요. 이게 내가 봤는데 딱 받침이 딱 있어가지고 앉잖아요. 그러면 그 앉게 되면은 바로 믿음이 완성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믿음은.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셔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접붙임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또 믿음의 생활 아닙니까? 믿음에는 기독교의 출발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믿음을 누가 주느냐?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믿음의 백성들에게만 준다는 거예요. 수억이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구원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준다는 거예요. 그게 선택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선택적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은총을 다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은혜로 받을 수밖에 없는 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그렇게 소중해요. 또 우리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그 믿음으로 다가왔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우리는 크리스찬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게 믿음의 생활이에요.
또 믿음을 가지고 전부, 전도하면서 전파하는 것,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활이죠. 여러분 잘 알다시피 믿음을 딱 생각하고 떠올리면은 믿음의 장 히브리서 십일 장이 나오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믿음 모든 걸 증거를 삼고 살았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해서 아벨부터 쭉 출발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뭐 아브라함, 뭐 모세, 다윗 다 나옵니다. 심지어 입다까지. 근데 그들이 얼마나 고통과 함께 아무튼 믿음을 지키려고 칼로 베임을 당하고 톱으로 잘림을 당하고 그래도 믿음을 지켰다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적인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에게 주셨냐면은, 다 보세요. 사람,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로부터 봅시다. 돌로, 또, 또 위로 올라가서 여자들은 자기의 죽는 죽은 자를 또 이로 올라가서 불의 세력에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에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명한 사람들을 다 등장해 놓고요, 마지막에 보면은 우리를 등장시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아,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해놓고는 우리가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보세요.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믿음과 믿음이 완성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믿음의 축복, 믿음의 전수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확장, 믿음의 증거, 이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행할 때 완전함, 온전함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행했지만 그 온전함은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룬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이렇게 드려진다는 거, 보지 않은 것을 어떻게, 어떻게 믿어요? 보이는 것은 다 믿을 수가 있어요. 이거 보면은 여기가 책이다. 이 책이다 그러면 책입니다. 책. 책으로 믿어지잖아요. 근데 안 보여. 그것을 갖다가 증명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 우리가 잘 아는, 다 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있어요. 한 제자는 이제 목에 이제 예수님을 팔아가지고 가드 이스가리온 유다가 그랬고요. 그 당시에 부활의 사건 가운데 현장에서 도마, 사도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던가 봐요. 형제들은 좋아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하는데 자기는 도저히 안 봤으니까 믿지를 못해. 그러니까 이거 십자가를 갖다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을, 손과 발을 제가 자기가 보고, 이게 손을 갖다 못에 찍힌 거 보고, 머리에 있는 면류관 보고, 이렇게 가, 가시 뭐 태죽 있는 거 보고, 이렇게 뭐 보면서 다 예수님의 고난 받는 것, 그것을 자기가 만져봐야 알겠다는 거예요. 아주 실증적인 인물이에요, 도마가. 안드레 같은 인물하고 빌립 같은 인물이 있는데, 믿음 가운데서는 빌립은 그냥 드립니다. 오병이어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일 거 가지고. 빌립은 새를 스물세 명을 삽니다. 아, 빌립은 정확한 사람이에요. 도마도 그렇다는 거예요. 도마도 보고 믿는데 예수님이 아주 아름다운 은혜의 그 교육을 합니다. 네가 봄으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다. 예, 우리 기독교는 참으로 신비스러운 종교입니다. 신앙입니다. 종교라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신앙이라고 해야 돼요. 종교는 아니에요. 신앙이라고 해야 돼요. 세상의 모든 것은 종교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 크리스찬 오직 기독교만은 신앙이라고 해야지 맞아요. 구별해서 잘 사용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종교개혁이 나왔으니까 마르틴 루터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우리가 믿음, 오직 믿음 가지고 어, 솔라 피데라고 하는데, 믿음을 가지고 Sola Scripture가 바로 오직 성경, 오직 믿음을 Sola Christ, 우리가 아무튼 오직 예수를 가지고 어, 종교개혁 깃발을 들었잖아요. 어, 마르틴 루터 종교개혁가가 없었다면은 감리교, 장로교, 뭐 다른 모든 교파들이 말이죠, 개신교란 이름으로 성립될 수가 없었겠지요. 후대에 뭐 누가 나와서 했다 말이지만, 그러나 첫 번째로 마르틴 루터가, 마르틴 루터가 신부입니다. 신부. 저 원래의 직책이 신부.
그런데 자기가 고행 고행은 다 해봤을 거예요. 아마 일설에 의하면은 어떠한 계단을 이렇게 성당의 계단을 올라가는 그런 고행까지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많은 그 종교계에 그 어떠한 그, 그, 그 바로 이제 그 종교 개혁에 있어서 그러한 도화선이 됐던 그런 어, 계기에 있어서의 기관이 있었겠죠. 제가 함부로 말 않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니까. 그런데 뭐 예를 들면 철랑 하면은 무슨 헌금통에 들어가면 지옥에 갈 영혼이 뚝 하늘로 어, 천국으로 올라간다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무튼 어, 그러한 것을 가지고 달려들었던 그러한 때에 루터의 생각은 그것이 아니다. 어떠한 것들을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예, 믿음이 먼저 없으면은 그런 것들도 성사되지 않는다. 그래서 믿음으로서 의를 얻는다는 이신칭의가 바로 그 종교 개혁의 어떠한 어, 모토이자 어떻게 보면 어찌 보면은 그냥 프로, 예, 프랑카드처럼 이렇게 나타나는 것도 드러나는 캐치프레이즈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믿음으로 살리라 그랬잖아요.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먼저 일사적으로 믿어야 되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사랑으로 복음을 실천하고 나가는 거, 이걸 가지고 크리스찬의 올바른 삶을 가지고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는 것이에요. 그렇죠? 전진해 나가는 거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복된교회 복음 선교교회도 그렇지만은 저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안에서 은총 가운데서 온 세계 교회 다 똑같습니다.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믿음의 생활이 중요합니다. 가지가 딱 있으면 몸이 이게 가지 줄기 뭐 온, 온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은 그 자기가 이렇게 딱 가지가 뻗어 있잖아요. 그 가지에 뻗어 있는데 그걸 딱 접붙이면 이렇게 받은 상태에서는 좋은 열매가 열리잖아요. 그러듯이 예수님 안에서 포도나무는 가지라고 했잖아요. 그 믿음을, 예수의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만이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풍성한 열매는 풍성한 강한 믿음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주위에 건물이 들어서 서고 있어요. 어떨 때는요, 어떻게 보면 경지정의 해가지고 건물 아파트를 지은 그런 곳도 있었어요. 그럴 때 지나가면서 그래요. 저 있는 사람들이 건물 세웠을 때 많은 건물에 어떤 세입자, 입주자들이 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 저 복음 선교교회에 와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저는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서 한번 역사하시는 그 뭐 놀라운 순간 우리가 상상을 못하죠. 이 세상 어떤 것도요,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세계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셔요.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헌신하고 헌금하며 믿음으로 드려지는 모든 것들, 기쁨으로 드려지는 것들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허황된 꿈은 또 안 받아요. 우리가 발은 이렇게 땅이 있잖아요. 그 머리는 위에가 있잖아요. 그러나 현실을 이렇게 하면서도 이렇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이성을 갖다가 가지고 가야지, 비이성적으로 다가서는 그런 비신화적인 거 가지고 달려드는 건 안 돼요. 신화적인 것도요, 아무튼 비극적인 것이 많아요. 그런 걸 가지고 어떤 종교와 신화가 되는 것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비극적인 신화라는 말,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가지고 어, 하나님을 섬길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바로 올바른 정직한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도 그 말이 나와요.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는데, 정직해야 돼. 정직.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려면 정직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거짓말 치면 안 돼요. 거짓은 마귀가 좋아해요. 마귀의 밥이 거짓이에요. 정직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하나님의 밥이에요. 정직한 영혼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아, 이번 주간에 제가 아, 저쪽 그 제가 태어난 지방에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각 리별로 제가 있는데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갑니다. 그런데 시집이 있어요. 시조집이 있는데 선양 오순덕 시인 사모님의 그러한 시인 이 시집인데 시조집이에요. 생명이 흐르는 강. 각 이장님한테 드리려고 그래요. 이장님한테. 그건 한 마흔 권 갖고 가는데요. 네 개 리니까 그 이제 고향의 테두리라는 것이 있는데, 에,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그 그러니까 선교문학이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시집을 내고 할 때 전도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문을 지어보세요. 믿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겠잖아요. 그것도 선물로 이게 시나 시, 뭐 어찌 보면 시조집이나 이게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두께, 두께는 그렇지만은 이렇게 생긴 그것이니까 선물로 이렇게 드리기가 좋잖아요. 그것도 구상해 보는 것, 그것도 믿음 생활이에요. 아, 그렇게 할 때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그 자체가 바로 증거적 기도인데 그것이 믿음 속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함께 복을 받게 되길 바랍니다. 많은 구원자들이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선교 샬롬. 감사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